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처음엔 완벽해 보였는데 가까워질수록 이상하게 벽을 치는 사람. 달콤한 말은 잘 안 하지만 묘하게 끌리는 그 사람. 감정적인 대화만 나오면 슬그머니 화제를 돌리거나 바쁘다며 사라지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오늘은 연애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유형 중 하나인 회피형 애착 스타일에 대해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회피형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들은 어릴 때부터 자립심을 강요받거나 감정 표현을 억압당하면서 자라온 경우가 많습니다. 울지 마, 강해져야 해, 혼자서도 잘해야 해라는 말을 계속 들으면서 자란 거죠. 그래서 이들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안전지대이고 누군가와 깊게 연결되는 것은 오히려 불안하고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회피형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감정적인 대화를 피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힘들었어 라고 말하면 그래? 괜찮아질 거야 라며 간단히 넘어가려고 해요. 깊이 있는 공감이나 감정적인 위로보다는 실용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편입니다. 이게 무관심해서가 아니라 감정적인 상황 자체가 불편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감정의 바다에 빠질까 봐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연락 패턴도 독특합니다. 며칠 동안 열심히 연락하다가 갑자기 잠수를 타거나 데이트 후에 하루 이틀 연락이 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보고 관심이 없나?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너무 가까워진 것 같아서 거리를 두려는 무의식적인 반응입니다. 마치 고슴도치처럼 가까워지면 가시를 세우는 거죠. 애정 표현에도 서툽니다. 사랑해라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 행동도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은 따뜻한 포옹이나 달콤한 말을 원하는데 회피형은 실용적인 도움이나 문제 해결에 집중하죠. 서로 다른 사랑의 언어를 쓰고 있는 셈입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더욱 특징이 드러납니다. 직접적인 대립보다는 침묵이나 회피를 선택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라며 자리를 뜨거나 며칠 동안 연락을 안 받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을 보면 상대방은 더 화가 나고 불안해지는데 이는 회피형에게는 더욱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되는 거죠. 재미있는 것은 회피형일수록 처음에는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독립적이고 자신감 있어 보이고 쉽게 얻을 수 없을 것 같은 신비로운 매력이 있거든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정함도 처음엔 멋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관계가 깊어질수록 이런 특성들이 오히려 벽이 되기 시작합니다. 회피형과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공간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감정적인 친밀함을 요구하거나 계속 붙어 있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멀어집니다. 대신 꾸준하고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회피형에게는 예측 가능한 관계가 편안합니다. 또한 그들의 표현 방식을 이해해야 합니다. 말로 하는 애정 표현은 서툴지만 작은 배려나 실용적인 도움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신호들을 놓치지 말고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시에 여러분 자신의 감정적 욕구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회피형의 변화는 가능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자신의 패턴을 인식하고 변화하고 싶어 해야 하죠. 상대방의 일방적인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회피형과 연애하고 있다면 인내심을 갖되 자신의 행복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회피형도 사랑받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니까요.